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사제와 수도자들께 드리는 강의 다섯 번째 시간 현대판 마귀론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톨릭교의 흑 역사를 손꼽으라고 하면 단연 중세 마녀 사냥을 손꼽을 수 있습니다. 거의 광적인 신앙심으로 무장한 자들에 의해서 벌여진 마녀 사냥. 예, 그 사건으로 인해서 가톨릭교회는 지금까지도 반가톨릭적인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가톨릭교회의 흑역사에 대해서 가톨릭 신학자들은 성찰하는 자세로 글을 씁니다. 독일 가톨릭 신학자 아우구스트 프란츠네 세계교회사에는 이런 글이 나옵니다. 중세 후기 교회의 폐해는 도처에 있었다. 가지각색의 외형적인 기도 형식에 빠진 종교 생활의 기형적인 부분, 기적광, 미신, 지옥과 마귀에 대한 공포와 병적인 마녀 증상. 그 당시 사람들이 집단 히스테리 증세가 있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런 집단적 신경증적 증세가 심할 때 마녀 사냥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런 일로 인해서 가톨릭 교회는 구마기도에 대해서 소극적인 자세를 가지게 되었고, 사람들이 마귀가 들렸다고 믿고 구마기도를 하고 성수를 뿌리고 하는 신심행위는 정신의학의 대두와 함께 교회 뒷전으로 밀려났습니다. 그런데 가톨릭의 흑역사를 비난하던 개신교에서 다시 마귀론이 등장하더니 가톨릭과 비슷한 전철을 밟고 있어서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긴 사람들을 마귀가 들렸다, 쫓아내야, 쫓아내야 한다고 구타하다가 사망에 이르게 하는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구마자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로 치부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정신의학의 무지한 광신자들이 조현병 증세를 마귀가 들린 것이라고 여기고 기도를 하다가 없는 마귀가 생기게 하고 정서적 발작 증세를 유발하는 등의 사고를 일으키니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마귀의 존재를 무시하는 것은 또 다른 무지한 행위입니다.
마귀의 존재성에 대해서 정신과 의사인 스카펙 박사는 자신의 실제 경험으로 인정한 바 있고 가톨릭 교회 역시 조심스럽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마 사제를 로마 바티칸에서 특별 수련을 받게 합니다. 현대에 와서도 마귀는 존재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신의 존재성을 드러내지 않는 비존재로 존재합니다. 일명 유혹자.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전문의들의 말에 의하면 극단적 선택을 하도록끔 강력하게 유혹하는 소리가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듯 하다고 말합니다. 유혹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절벽에서 뛰어내리라고 달콤하게 유혹한 유혹자가 지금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귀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는, 못하게 하는 소리로도 존재합니다. 악령 들린 자는 영화처럼 흉하고 추한 모습이 아니라 사람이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영혼이 오염이 되어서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분별력을 잃고 비상식적인 행동을 할 때도 마귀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요즘 여러 가지 사건들에는 종교가 개입된 것들이 적지 않은데 신기하게도 상식적인 것에서 벗어난 행위를 하는 종교들을 보면 중세 가톨릭 교회의 모습이 보입니다. 전염병을 기도로 치유하겠다 하다가 몰살당한 가톨릭의 과거의 맹목적인 믿음이 다시 설교 시간에 외쳐지고 있고 근거론 없는, 근거 없는 마귀론이 등장하고 엉뚱한 사람들을 마귀로 몰아붙이는 마녀 사냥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을 보면서 지금이 현대인지 중세인지 헷갈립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을 함부로 뱉는 자들에게 성경은 엄중한 경고를 합니다. 조용히 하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마르코 복음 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 시끄러움이 판치는 작금에 던져질 화두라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수도자, 성직자분들 위해서 강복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수도자와 사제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